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페라가모 아쿠아 에센셜 블루 오드뚜왈렛. 시원하고 상쾌한 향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9% 파격 할인으로 100ml 정품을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페라가모 간치니 리버서블 버클 벨트로 스타일을 더욱 빛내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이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63만 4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하고 사랑스러운 페라가모 인칸토 참 오드뚜왈렛 30ml. 은은한 매력으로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7,530원에 만나보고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세요. 2위입니다. 살바토레페라가모 아쿠아 에센셜 블루 오드뚜왈렛 50ml. 압도적인 할인. 58% 할인가로 시원하고 산뜻한 향기를 만나보세요. 39,000원의 페라가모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페라가모 인칸토 참 EDT 100ml. 향긋한 매력을 선사하는 특별한 향수. 지금 바로 25,220원에 만나보세요. 산뜻하고 기분 좋은 향으로 당신의 하루를